실업과 인플레이션 밑줄 긋기 시간입니다. 자, 일단 고용지표를 알기 위해서 우리가 각각의 것들을 알아야 되는데, 우선 노동 가능 인구란 만 15세 이상으로 일할 능력이 있다고 간주되는 인구를 노동 가능 인구라고 합니다. 자, 이 노동 가능 인구는 경제활동 인구와 비경제활동 인구가 있는데, 경제활동 인구는 일할 능력과 의사가 있는 사람을 말하고, 비경제활동 인구는 일할 능력이나 또는 일할 의사가 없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자, 경제활동 인구는 취업자와 실업자로 구분되는데, 취업자는 직장이 있는 사람, 실업자는 직장이 없는 사람을 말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실업이란 경제활동 인구 중에서 일할 능력과 의사가 있음에도 일자리를 구하지 못한 상태를 실업이라고 한다. 자, 그래서 우리가 다양한 고용지표를 알 수 있는데, 우선 경제활동 참가율이란 노동 가능 인구 중에 경제활동 인구가 얼마나 되냐, 그 다음에 실업률이란 경제활동 인구 중에 실업자의 수가 얼마나 되느냐, 고용률은 노동 가능 인구 중에 실제로 취업한 사람이 얼마나 되냐라는 것에 대한 것입니다. 자, 그래서 가족을 위해 청소하고 요리하는 일을 하고 있어요 라고 하는 사람들은 일할 의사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뭐다? 비경제활동 인구가 된다. 자, 그 다음에 이 사람은 수학을 가르치고 있다라고 했으니까 취업자가 되고, 이전 직장이 마음에 들지 않아서 쉬면서 다른 직장을 알아보고 있어요. 그럼 일할 의사도 있고 능력도 있다라고 했는데 일을 하고 있지 않은 상태니까 이 사람이 실업자가 되겠죠. 자, 실업의 종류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한번 살펴볼게요. 우선 자발적 실업과 비자발적 실업으로 구분하는데, 자발적 실업은 스스로 일을 하지 않는 상태를 말합니다. 대표적인 사례로는 마찰적 실업이 있는데, 마찰적 실업이란 현재 임금이나 노동 조건에 불만족해서 더 좋은 일자리를 탐색하거나 직장을 이동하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일시적인 실업이라. 그래서 잠깐 발생하는 단기적인 실업이기 때문에 정확한 취업 정보라던가 인력풀을 제공하면 금방 해결이 될 수 있습니다. 자, 반면 비자발적 실업이란 일할 의사가 있는데 일자리가 없어서 발생하는 실업입니다. 대표적으로 경기적 실업, 계절적 실업, 구조적 실업이 있는데, 경기적 실업이란 경기 침체로 인해서 생산이 줄어들다 보니까 고용이 줄어들어서 발생하는 실업입니다. 자, 일단 경기 침체로 인해 발생했기 때문에 경제를 활성화시키는 방안이 필요하고 새로운 일자리를 만들어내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로 계절적 실업 같은 경우는 계절적 요인으로 인해서 발생하는 실업입니다. 그래서 겨울에 농부가 일시적으로 실업 상태이거나 아니면 스키장 같은 경우에는 여름에 실업 상태가 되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계절에 맞는 실업 상태, 뭐 농부에게는 겨울에 일할 일자리를 제공한다던가 스키장 사람에게는 여름에 일할 일자리를 제공한다던가 하는 등의 계절적 노력이 필요합니다. 자, 다음으로 구조적 실업은 산업 구조의 변화로 인해서 발생하는 실업입니다. 즉 산업 구조가 기술 중심의 산업으로 바뀌게 되다 보니까 인간의 노동력을 요구하는 실업들이 일자리들이 감소하게 되면서 발생하고 있는 실업이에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 전화 수신원이라던가 옛날 같은 경우는 지하철 표를 끊어주는 매표소 직원이라던가 요즘 같은 경우는 대부분의 결제 시스템이 자동으로 개인이 스스로 하는 결제이기 때문에 그런 그 결제를 담당하는 직원들이 일자리를 잃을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산업 구조의 변화로 인해 발생하는 실업은 구조적 실업이라고 한다. 자, 그럼 예시를 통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자, 아인슈타인 같은 경우는 여기 보면 보험회사에서 일하던 친구에게서 임시직을 제안받았지만 그 시간에 공부하는 것이 낫다는 생각에 친구의 제안을 거절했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럼 일을 하는 것 대신에 공부를 하겠다고 했다는 것은 이 사람이 일할 의사가 없었다는 거죠. 자, 그럼 이때는 실업의 상태가 아니라 그냥 비경제 활동 인구 상태가 되겠죠. 즉, 이때의 아인슈타인은 실업자가 아니었습니다. 자, 그러다가 논문 작성 실력을 쌓고 뭐 연구에 몰두해서 이론들을 발표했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교수직도 제안받아서 부교수로 취임받아서 일을 했는데 더 좋은 환경을 위해서 여러 차례 이직을 했다라고 했습니다. 그럼 이직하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실업은 어떤 실업이다? 이때는 마찰적 실업이다. 왜? 이때는 일할 의사도 있고 능력도 있는데 더 좋은 연구 환경이 있는 직장으로 옮겨가기 위해서 잠깐 실업의 상태다 라는 거였으니까요. 자, 여기도 한번 볼게요. 자, 경제공황으로 인해서 전 세계 경제가 어려워지다 보니까 다양한 실업자들이 많이 늘게 되었다. 이때 발생한 실업은 그렇죠. 경기 침체에 의한 실업이니까 경기적 실업이 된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채피는 인간을 대신하는 로봇 경찰이다. 그래서 인간이 수행하던 일을 로봇으로 대체하는 기술이 발달하고 있다라는 거는 뭐가 바뀐다? 그렇죠. 산업 구조가 바뀐 거니까 이거는 구조적 실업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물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자, 물가란 시장에서 거래되는 재화 서비스의 평균적인 가격 수준이다. 그래서 물가 지수라는 건 이 물가의 변동 정도를 파악하는 지수인데, 물가 지수란 물가의 움직임을 살펴보는 지표로 일정 시점을 기준으로 정하고 물가를 측정한다라는 거죠. 즉, 물가의 변동을 파악하는 거다. 자, 그래서 소비자 물가지수, 생산자 물가지수, GDP 디플레이터가 있는데 소비자 물가지수는 가계가 구입하는 상품과 서비스의 가격 변동을 알아본다. 자, 그래서 실제로 사용하는 소비재의 가격을 반영해서 작성하고 생산자 물가지수는 기업이 생산하는 재화 서비스의 시장 출하 가격 변동을 측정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소비재 가격이 아닌 시장 출하 가격의 변동을 측정해서 생산자에게 도움이 되는 물가지수를 반영한다라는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GDP 디플레이터 같은 경우는 국가 경제의 전반적인 물가 수준을 나타내는 지표로 종합적인 물가 지수에 해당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GDP 디플레이터 같은 경우는 실질 GDP분의 명목 GDP 곱하기 100으로 계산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인플레이션이란 물가가 상승하는 것을 인플레이션이라고 하는데 지속적으로 상승해야 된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인플레이션이 발생할 경우에는 화폐 가치가 떨어지고 실물의 가치가 올라간다라는 것을 수업 시간에 배웠습니다. 자, 그래서 한번 보면 인플레이션이 발생하면 화폐 가치가 떨어지고 실물의 가치는 높아지기 때문에 금융자산을 가진 사람은 손해를 보고 그 다음에 실물에 반대로 실물자산을 가진 사람은 이득을 보게 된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돈을 빌려준 사람 입장에서 보면 화폐 가치가 떨어진 상태로 받았기 때문에 손해를 보지만 돈을 빌린 사람은 화폐 가치가 떨어지고 나서 갚았기 때문에 이익을 본다. 그래서 이걸 완화하기 위해서 대출을 해줄 때는 대출 이자를 받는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인플레이션으로 인해서 우리나라 수출품의 가격이 오르게 되면 상대적으로 가격이 낮은 수입이 증가하게 되고 반대로 비싸지게 된 우리나라 수출은 감소를 하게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하이퍼 인플레이션이란 인플레이션이 통제를 벗어난 상태, 즉 심각한 수준으로 발생한 인플레이션을 하이퍼 인플레이션이라고 합니다. 자, 인플레이션의 원인에는 두 가지가 있는데요. 수요 견인 인플레이션이랑 비용 인상 인플레이션이 있습니다. 자, 일단 수요 견인 인플레이션이란 소비라던가 가계 소비라던가 기업의 투자가 활성화된다거나 아니면은 정부 지출이 늘거나 수출이 상승하면 총수요가 어떻게 되죠? 그렇죠. 총수요가 상승을 하게 됩니다. 자, 총수요가 상승하게 되면 이렇게 수요 곡선과 공급 곡선이 있을 때 수요 곡선이 우측 이동하게 되고 그 과정에서 물가도 상승하고 이렇게 생산량도 상승한다. 이때 물가가 상승한 걸 우리는 뭐라고 한다? 수요견인 인플레이션이라고 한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비용 인상 인플레이션은 생산비가 상승해서 발생하는 건데, 생산비가 상승할 경우에는 생산량이 줄어들겠죠. 같은 돈을 가지고 만들어낼 수 있는 물건의 양이 떨어지니까. 자, 생산량이 줄어들게 되다 보니까 총공급이 어떻게 됩니까? 그렇죠. 총공급이 하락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럼 곡선이 이렇게 있을 때 총공급 곡선이 좌측으로 이동하면 물가는 상승하고 생산량은 줄어들게 되더라. 이때 발생한 인플레이션이 비용 인상 인플레이션이라고 한다. 자, 그런데 총공급이 감소하게 되면서 고용이 줄어들다 보니까 실업률이 어떻게 됩니까? 그렇죠. 실업률이 상승하더라. 그래서 물가 인상이랑 실업률 상승이 같이 일어나는 걸 뭐라고 그런다? 스태그플레이션이라고 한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는 일단 수요견인 인플레이션은 총수요가 너무 컸기 때문에 발생하는 거여서 가계들도 소비를 자제하고 기업들은 투자를 줄이고 정부 역시 지출을 줄여야 된다. 즉, 총수요를 줄여야 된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비용인상 인플레이션 같은 경우는 생산비가 인상했기 때문에 발생한 문제였죠. 그래서 생산비를 줄이기 위한 노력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기술을 개발하거나 경영혁신을 한다거나 아니면 원자재 수입 경로를 다양화해서 비용을 절감시켜야 된다라는 것까지 알아두세요.